진짜 좋아한다.
수요일에 딱 잤대.
그래요.
송송.
이걸 앞으로도 메고 뒤로도 메고.
송? 아, 그래?
응.
어, 어머.
오, 또 저런 가방이 있네.
어, 뒤쳐다보고 끝난다고.
야, 나 이런 가방은 또 처음 보네.
되게 얌전하게.
어깨 매는 것만 봤어.
굉장히 얌전하고 어, 어. 이렇게 편할 수가 이러는 거야 제가 지금.
그러니까 너무 웃긴다.
상이가 딱 걸렸다, 딱 걸렸다, 딱 걸렸다, 딱 걸렸다.
진짜 쟤 웃기네.
응. 이러고 마트에 장 보러 가면 되는데.
그러니까
어,
송이야, 마트 갈래?
이렇게 하면 뭐 데리고 들어가도 되잖아. 메고 가니까.
네, 네, 맞아요.
응, 매부하면은
그냥 안고 들어가도 돼.
응, 응.
어. 완전히 애기다. 어머. <laughs>
앞으로 매든지
아유, 웃긴다.
어,
송?
아유, 웃긴다.
여름에 겨울에는
아이고 이뻐. 어쩌 이렇게 가만히 있어.
그러게 송이가
거기다가
그렇지. 어, 맞아.
좋구나.
이봐, 쟤 가만히 있어.
오 킬로가 시켰나? 막 한여름에 이제 막 뜨거우니까 강아지가 음,
송송.
음.
야,
그러니까 아주 좋아한다.
발버둥도 안 쳐. 즐기는구만, 우리 송이.
얘가 싫어하면 깽깽대거든.
예, 예, 샤워할 때도 나간다고 깽깽거리더니.
깽깽대고. 응, 응.
나오도 안 하고.
그러면서 사람들
야, 네 팔자가 지금 상팔자야.
이런 느낌은 처음이야.
그러니까.
라펠 씌워서 지금.
아유, 웃긴다.
아,
그러면은
야, 앞으로도 하니까 좋다.
한 사람이 이게 메고 있고 이렇게 발발
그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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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어.
송송. 야,
너무 조용해.
어, 진짜 조용하네.
저러다 자겠다, 얘. 어머, 제가 지금.
<laughs>
잠도 자겠어.
어, 어.
난 그런 가방 있는 거 못 모르네.
너무 기분이 좋아서 멍한 것 같아, 지금. <laughs> 생각을 못해.
여기가 어딘가 하고.
어, 어.
어쩌 이렇게 가만히 있니? 야, 신기하다.
귀엽네.
응, 귀엽지?
제가 싫으면 저렇게 안 있거든.
음. 눈, 눈도 딱 말라서 까만 콩.
그러니까 막 저 계단 올라다녔던 거 생각나.
응.
응.
음.
저랬더니 또 <laughs> 아주 얌전하네, 우리 동생이.
저 올라가. 우리 송송이 꼼짝 마라. 송송아, 미안해.
음? 되게 얌전해.
야,
응?
와.
이거 좋다. 이렇게 하니까.
우리 송송이 미안해. 응.
아이고.
저러고 발톱도 깎아줘야 되는 거예요.
네.
음.
그럼 발톱 깎아주는 건 또 따로 있니, 용품이?
네.
사람 거랑 달라?
응, 얘 깎는
네, 다르지.
어.
게 따로 있어.
발톱 깎을까?
네, 그래. 대답해.
음.
쟤 지금 행복해서 그런 거죠?
응.
왜냐면 개도 깎아주면 나한테
예.
아니지.
기분나잖아.
싫어하지, 여보.
어.
소음도 싫어하고.
그래?
그럼 참는 거지.
근데 쟤 가만히 있잖아.
어, 쟤 막,
음, 참는 거야. 착해.
아니, 뭐 잘라 그러는 것 같아.
얘도, 눈- 얘도 눈치가 백단이네.
그러니까
음, 참어.
눈이 안 보이잖아.
어, 졸린가 봐.
음, 야. 이렇게, 이렇게 하고 기르면 미장원 한 번 안 가도 되죠.
재밌다.
한참 뒤에.
그렇지, 그럼.
음,
지금 십이월 초쯤에 가야 되는데 안 가도 되지.
음, 샴푸도 있고.
어.
응,
앞으로 살짝만.
응.
네.
이렇게 성성이가 잘하네 오늘.
음.
음, 샴푸도 하고.
아, 맞아. 목욕도 했으니까 졸리기도 하겠다, 너.
예,
가, 집에 가서 얘 뻗을 것 같아.
예, 긴장을 했거든요.
응.
차에서부터. 어.
그죠? 그럴 거야, 낯선 환경에서.
저희 예전에 걔도 졸더라고요.
어디 갔다 오면
음,
예, 어디 갔다 오면
피곤해갖고.
음.
긴장을 하고 있다가 딱 집에 오면.
음.
조용해서 없으면 자기 집에 들어가서.
음.